어.
법주님, 저 그 청국장 분말 그거 하나만 주문해 주세요.
네. 네. 아, 분말.
네.
그리고 <laughs> 법주님, 저는 청국장으로 주문해 주세요.
저도요. 저도요. 저도 하나 주세요.
그래, 청국장 너무 맛있어요. 네.
어, 된장도 있나요?
아, 그럼 된장도 있어요. 청국장 있는데 된장이 있어야죠.
지리산 청정꿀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
하늘에서 별을 따고 하늘에서 달을 땄지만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우수한 정말 어마어마한 별을 딸 수 있는 기회를 너무너무 놓쳤습니다. 정말 저는 남이지만 너무 안타까워서 정말 제가 이분 팔자를 펼치면서 기가 막혀서 비통해했습니다. 비가, 기가 막혀서 비통했습니다. 이분이 기가 막히게 가만히 있은 사람, 자기 할 도리대로 한 공식대로 한 사람은 하늘에서 별을 따고 별을 딴 겁니다. 응? 여기 내가 이거 자꾸 두드려서 저기 한데 여기 이 가만히 여기 만사태평해 보이는 인상, 이 사람은 하늘에서 별을 따고 별을 땄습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좋은 운이 펼쳐졌는데 이 병화 병자대원 끝지점에, 응? 끝지점에 여기 평자 올해 병자월에 병자 병자월에, 응? 병자월 끝지점 여기 끝지점 이거 이거 브이아이피만 상대하는 이거 세계 유수의 정말 최고의 명 재상으로 텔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거기를 왜 갔습니까? 거기 여기 뭐지? 한남동인가? 응?
네, 대통령 관저.
거기를 왜 갔어요? 응?
근데 법주님, 이 법주님의 지금 이제
네. 제가 정치적인 거는 그러니까 좀 얘기해봐 보세요. 거기를 왜 갔습니까? 응? 박사님, 이분이 왜 갔을까요?
근데 지금 사실은 이 우리 법주님의 지금 사주풀이를 들으면서 갑자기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 네.
이 공수처장의 소임상 그 임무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금 현재 체포하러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고, 그런데 이제 한 시간, 한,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이 그곳 도착 이후 다섯 시간이 경과되고 난 이후에 이 체포영장 발부 집행 다섯 시간 이후 한 시 반에 이 철수를 했습니다.
예. 네.
근데 그 철수와 관계돼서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가기 전까지는 이제 물, 또 뭐 이렇게 방한복, 이렇게 그걸 다 준비를 해갖고 갔습니다. 그 얘기는 오랫동안 지체할 것이다.
네.
근데 오-, 지금 민주당에서 나오는 비판 여론을 보면 왜 한 시 반에 철수를 했느냐.
네.
이상하다. 수상하다. 처음에는 이제 오동운 공수처장에 대해서 민주당이 굉장히 응원을 많이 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하러 가겠다 그러니까. 그런데 이 체포하러 간 지 다섯 시간 만에 철수를 했어요.
음. 네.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네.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의아해한 겁니다.
음.
어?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왜 이러지?
음.
그런데 지금 이 법주님의 이 사주를 쭉 들으면서 생각한 것은 이 최소한 이 오동운 공수처장이, 이 공수처장의 임명권자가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예의를 표한 게 아닐까. 그 예의라는 게 이제 마음에 본인을 그 자리에 앉혀주신 분이 윤석열 대통령이니까 나의 소임은 체포하러 가야 수밖에 없는 운명이고, 그러니까 그 운명을 하러 갔지만 나의 그 은인에 대해서 아이고 요때다.
음. 아, 예. 음.
그 경호처가 버티고 있으니까 모른 척하고 그냥 살짝 빠져주자 뭐 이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듭니다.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네. 일리 있는 말씀이에요. 그게 이분 팔자에서, 응? 오, 지금 이분이 저 어제 재수 온부트게 갑오대운이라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경오, 가장 힘들었던 게 경오. 그날이 신미일이거든요. 신미.
예.
그래서 이 경금에서 경진에서 인양반 경진에서 볼 때 오와 미가 가장 불편한 기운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 번이 경오일 축시부터 신미일 미시까지만 잘 넘으면은 큰일이 없을 거다 했죠.
그, 그렇죠. 예.
그래서 오늘이 사 일이고 오 일이고 육 일이잖아요.
네.
단언컨대 정식, 저는 마음으로 하는 게 아니고 공식으로 단언컨대 별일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저번 방송에 일, 구, 이 그래서 이게 일, 삼이 돼서 삼이라는 숫자, 그래서 십이, 십이가 되고 십삼이 된다고 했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래서 삼 일에 일이, 삼 일 후에 일이 날 거고 십이 일에서 십삼 일 날 귀신이 곡할 일이 있다고 하는데 공식입니다. 저는 역에서, 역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뭐 이쪽 땅이고 저쪽 땅이고 우파고 좌파가 아닙니다. 역에서 신밀, 어제 미시 이후로는 최고의 잡혀가거나 위험성, 포승줄에 끌려가는 이게 멀어져 가는 것이 됐습니다. 운세로 얘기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십이 일이 유월, 일월 칠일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이게 날아가니까 귀신이 곡하는 것이 하늘에서 이분한테 도움을 준, 거, 준 것입니다. 귀신이. 그랬는데 이분이 저하고 좀 생각이 일맥상통하는 분도 있는데 마, 바로 그것입니다. 하늘에서 귀신의 기운에서 이분한테 보온의 마음을 줬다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지금 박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왜?
예, 그 뭐,
기운이, 기운이 이렇게 가는 겁니다. 미시가 지나면서 있죠. 하늘의 기운이 여기로 그만 가라. 왜? 명예로운 정관격. 이 신금은 무수한 지혜라 신금은 우리가 서울로 보거든요. 이분도 서울대 나오셨나요?
예.
어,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분도 진, 진중의 수. 예, 일맥상통하는 기운이 간 것입니다. 여기 브이아이피한테. 음.
자, 그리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이 박종준 경호처장, 여기는 이제 방어를 해야 되는 수비수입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오동운 공수처장, 이것은 공격수입니다. 공격을 해야 되는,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해야 되는, 그리고 박 처장은 체포를 막아야 되는, 이 두 분의 사주를 풀었습니다만 사주상으로는 누가 더 유리하고 누가 더 이깁니까?
네. 예, 예. 아, 이거는 사주로는
이 박 처장이 사주상으로 두 사람이 싸우면 이 사주상으로는 박 처장이 이깁니까?
예.
아니면은 어, 오 처장이 이깁니까?
아, 요걸 흐름을 알으셔야 돼요.
예.
자, 이분은 유유유 흘러가는 외유내강의 만사태평이에요. 그러니까 긴 안목으로 볼 때는 이분이 결국에는 승리한다고 보는 거죠.
아.
그리고 여기는 과격한 강한 기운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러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공격수니까 이제 공수처에서 거기 체포하러 갈 때 다 공개하고 <laughs> 공개하고 갔기 때문에 말 그대로 드러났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표현을 하면은 제가 이해가 가시겠죠?
예. 예, 예. 예.
어.
자, 이제
참 이 기가 막힌 오늘 참 기가 막힙니다, 이분.
어제 이제 전 세계인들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 집중했고, 또 우리 어, 애국 태극기 국민들, 우리 보수 국민들은 정말 아침부터 가슴을 조였습니다.
음.
왜냐하면 아침에 기습적으로 이 오동운 공수처장의 부대 삼천 명이 동원됐습니다. 이 삼천 명의 대군이 이 한남동을 새벽에 덮쳤습니다. 아침 일찍. 그래서 아, 끝났구나. 그리고 이제 저지선인 일 차 저지선이 무너지고 이 차 저지선이 무너지고 마지막 이제 삼 차는 이 박종준 경호처장 부대가 이제 버티고 있었습니다만은, 일 차 저지선은 이제 경찰 경호단이 있었습니다. 일공일 경호단이 있었습니다만 경찰 경호단도 경찰팀들도 다 몰래 도망갔죠. 항명해버렸죠. 슬그머니 빠져나갔어요. 그리고 이 차 경호팀이 이제 군 경호단인데 이 수방사 산하에 이쪽 역시도 국방부 장관이 구속되고 수방사 사령관이 구속되고 하니까 또 슬그머니 빠졌습니다. 그 항명죄로 지금 뭐 말들이 많습니다만은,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박종준 이 경호팀이 남아서 저지했습니다만은, 어제 그 상황을 우리 법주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임진왜란 때 그거는 대첩이니까 이것도 대단한 겁니다. 한산대첩을 연상하게 합니다. 여기 이순신 장군의 한산대첩, 응?
예, 예.
어제는 그러니까 이, 인수, 이순신의 한산대첩이 아니라 박종준의 한난대첩, 이렇게 하면 좀 표현이 될까요? 응?
예, 그래서 이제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의 한산 대첩이 있었다면은 그 박종준 어, 공수처장의 한남 대첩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전하, 저에게는 아직도 열두 척의 배가 남아 있습니다.
예.
신이 살아있는 한 왜군이 조선의 땅에 발붙일 일은 결코 없습니다. 신이 있는 한 어떤 누가 와도 윤통은 윤통 옆에 발붙일 겨를이 없습니다 하는 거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아, 그렇군요.
바로 이 상황이죠.
예.
예, 이 상황이죠. 윤석열을 지켜낸 결사대, 윤석열을 지켜낸 결사, 그 뭐라고 할까? 이백 명의 결사대. 그 이백 명의 결사대는 결국 이분, 이분에 있음으로써 결사대가 인간의 장벽, 인간의 방어막을 해서 박종준 이백 명의 인간의 방패가 승리를 한 날이다. 응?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그때 박사님 헬리콥터도 진짜 그 뭐야 저기 했다는데, 그 저는 이 인간의 방패 이게 있음으로써 팔짱을 끼고 인간의 장벽을 만들어서 윤통은 정말 감사, 참 어쩜 이렇게 신 하나를 잘 듣습니까?
예.
인간의 장벽을 만들어서 공수처의 공격을 막아낸 것은 아마 두고두고 오래오래, 오래오래 회자될 것입니다. 오일육 혁명, 박정희 대통령의 오일육 혁명이 계속 역사가 있는 한 회자되듯이 한마디로 또 저 멀리 있는 고대 그리스의, 응? 스파르타 군, 그 군대가 지금도 영화든 책으로든 연상이 되고 회자되지 않습니까? 두고두고 회자되리라고 저는 봅니다. 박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 뭐 그 비유에 대해서도 아주 비유가 적절하다는 생각이 있답니다.
음.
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기 위한 박종준과 이백 명의 어, 경호원 결사대가 스파르타 군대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네. 음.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이제 그 박종준 이 경호처장과 오동운 이 공수처장의 사주 속의 관상을 동물로 비유한다면 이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목이 아파라. 음. 네.
이 뭐 돌발 질문 하나 드렸습니다만 동물에 비유하면 어떨까요?
예, 왜냐면, 네. 제가 사람들은 너는 떡이나 밥이나 얻어먹는 술 개같지 않대. 정말 여러분들 인식을 바꾸셔야 됩니다. 가장 충성스럽고 용맹스러운 것이 개입니다. 개에다가 필요 뭐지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는요.
비유를 한다면 개에다 비하면.
우리나라는 좀, 예, 비교를 한다면 우리나라는 이렇게 비교하게 하는데 천만에 만만입니다. 용맹한 사람, 유명한 미국의 대통령, 유명한 무슨 미국의 정치인 다 개에다 비유합니다. 응? 전에 저 박사님께서도 그 책을 쓰신 적이 있죠? 유명한 어떤 칼럼에 그 팩트입니다. 인터넷에 뒤져보면 저 박사님도 개에다가 이렇게 비교했잖아요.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마르티스, 그죠?
예.
그리고 저기 이명박은 그 저기 맞아 큰 개 그 도베르만, 그다음에 노무현은 샤페인, 이렇게 비교를 한 거로 제가 생각이 나는데, 우리 박종준 이분은 굳이 삼십육 금수에다 동물에다 비교하다 보면은 그 진돗개, 진돗개, 진돗개에다 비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주인에 대한 충성심 대단하다. 우리 전 국민뿐이 아니고 온 세계가 생생하게 지켜봤습니다. 정말로 대단합니다. 윤통은 정말로 어떻게 진짜 어? 이 사람 정말 어떻게 진돗개를 그렇게 저기 했을까? 우리 저기 이분은 발바리로 굉장히 사랑스럽고 이쁜 개 있잖아요. 발바리도 천재입니다. 응? 지금은 어정쩡한 생 저기지만 제가 왜 발바리로 어, 얘기를 했냐면 옛날에 제가 아는 발바리가 천재성이 있는 그 발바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러나 지금 상황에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것 진돗개에다가 비교를 하고 싶지만 지금은 그 천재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눈치만 보는 그 상황이 됐습니다. 주인을 잘 만났으면 최고의 그 천재의 발바리로 명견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응? 세상을 정말 유엔에도 가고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너무너무 이 병자 갑진년에, 응? 병자월에 이 자수의 임수가 겁재가 투관이 돼서 정말 최고의 명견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상실하게 되니 제가 이분은 잘 모르지만 너무너무 비통합니다. 이 우수한 사주를, 이 우수한 사주를 주인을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이 좋은 운세 팔자를 보는 사람들은 정말 비통해 할 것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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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습니다. 비통합니다. 음.
예, 순발력 있게 우리 법주님께서 어, 박종준 어, 경호처장을 진돗개, 한 번 물면은 놓지 않는 진돗개에다 비유해 주셨고, 그리고 오동운 공수처장을 발바리로 비유를 해 주셨습니다. 어, 제가 쓴 칼럼이 그 명견에 비춰진 칠용이라고, 어, 뭐, 뭐 팩트 체크 원하시는 분들은 인터넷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게 이제 왜 발발은 이분이 기유생이거든요.
예.
기유생의 요게 발발입니다. 뻥이기도 되고. 그런데 임술, 임술일주는 그 독일산 왜 무서운 개 있죠. 세파트.
예.
세파트입니다. 세파트에 비교하려다가 운이 유추로 가니까 제가 발바리로 비교했습니다. 어정쩡한 상태라 너무 비통합니다.
예. 그렇군요.
아유 참.
그 참고로 미국의 대통령 부시 대통령은 제가 그 아메리칸 어, 아이고 저도 이제 이름이 가물가물하네요. 아이고 큰일 났습니다. 저도 기억이 이, 이, 저, 제가 부시 대통령을 비유했던 강아지 이름이 이제 생각이 안 나네요.
네.
미안합니다. 그것도 뭐 인터넷에서 한번 검색해 보세요. 제가 비교한 칼럼이 있으니까.
예, 예.
자, 지난 방송에서 우리 그 윤석열 대통령의 편지를 우리 법조님께서 직접 낭독해 주시기도 하셨고, 그리고 이제 그 부분 그 문장 중에 윤석열 대통령께서 여러분과 함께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네. 네네. 네.
이 말이 지금 화제입니다.
네.
예. 자, 법조님께서는 그 이 편지, 이 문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제 그 편지를 저번에 낭독을 하면서 왜 이렇게 가슴이 안타까워서 정말 뭐 가슴이 메었는데, 그 부분은 이 윤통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피눈물의 편지를 썼을 것이라고 저 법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 법주는 그 문장에서 윤통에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이 문장에서 저기 있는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 중에 이렇게 피격을 당했잖아요.
예.
피를 흘리면서도 숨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당당하게 저격범을 보면서 싸우자. 그분은 오른손을 들었죠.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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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다시 해볼까? 크게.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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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윤통이 끝까지 싸우겠다는 말, 싸울 것입니다 하고 똑같은 이렇게 외치는 모습이 오버랩이 됐습니다. 오버랩이 됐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는 우리 천구백팔십팔 연등 동참자 여러분들 또 시청자 여러분들은 무슨 뜻인지 아시리라고 봅니다. 어. 싸우자! 윤통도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라는 말씀으로 우리 애국 국민들이 힘을 다시 내게 된 것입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윤 대통령의 기운은 어제로 급등했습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금의 싸움은 기세의 싸움입니다. 기세, 기세, 기와 세, 이 싸움입니다. 이런 팽팽한 고무줄과 같은 싸움은 기세에 따라 쏠림 현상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고.
어제부로 기적은 일어났으니까 우리 일구팔 연등의 기적으로 저는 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 방송의 기적이라고 봅니다. 태극기 부대에, 태극기 부대라고 하지 말라고 하던데 어제부로 확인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일구팔 연등 기도에 동참합시다. 시청자 여러분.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